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인더스트리얼한 감성으로 완성된 이백 평 사옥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옥 내 모든 공간은 노출 콘크리트 느낌으로 시공되어 단단하면서도 웅장한 느낌이 나도록 완성되었습니다. 사옥 일 층의 카페테리아 공간에는 일자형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을 놓아주어 효율적인 움직임이 가능한 대면형 주방이 되었으며 템바보드 디자인으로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카페테리아에는 많은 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두 가지 형태의 테이블과 의자를 놓아주었고 공간의 벽면이 모두 창으로 되어 있어서 풍부한 채광과 전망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해 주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업무 공간으로 구성해 주었으며 창가 쪽에 테이블을 배치하여 휴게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또한 각 업무 공간마다 파티션을 설치하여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업무 공간 또한 양옆을 창으로 내어주고 층고 또한 높게 잡혀 있어서 쾌적하고 화사해졌으며 직사각형 라인 조명을 천장 사이즈에 맞게 설치하여 심플하면서도 천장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삼 층의 업무 공간의 입구 쪽에는 회의나 미팅이 가능하도록 테이블과 의자를 놓아주어 소통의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 층의 대표실에는 짙은 컬러의 가구를 배치하여 대표실만의 무게감을 주어 완성하였습니다. 내부 벽체에는 콘크리트 등의 건축물 벽면에 바르는 마장 재료인 스타코 도장으로 마감하여 주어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공간의 형태에 따라 구성을 효율적으로 완성해준 이백 평 사옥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